안녕하세요. 이미지씨엘 대표 박찬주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골격진단 마지막 시간인데요. 내추럴 타입이신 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laughs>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아직 골격진단 셀프 체크 안 해보신 분들은 이 위쪽에 카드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할게요. 내추럴 타입은 스트레이트, 웨이브, 내추럴 세 가지 타입 중에서 가장 뼈가 단단하고 큰 편이고 몸매의 굴곡이 잘 나타나지 않는 전체적으로 사각형의 body frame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내추럴 타입의 대표적인 연예인에는 가수 손담비 씨, 그리고 블랙핑크 리사, 그리고 치어리더 박기량님 등이 있습니다. 이 내추럴 타입은 몸매에서 굴곡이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가슴, 허리, 골반 라인이 곡선보다는 직선적인 느낌이 좀 강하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각형의 body frame을 가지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아, 그리고 뭐 뼈가 단단하고 크다 이런 표현이 사실 좀 와닿지 않으실 수 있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내추럴 타입은 통뼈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친구들보다 내가 특별히 살이 찌거나 뭐 그렇진 않은데 이제 뭐 몸집이 좀 크게 보인다라거나 혹은 손목, 발목에 붓기나 살이 있는 게 아니고 뼈나 관절이 좀 느껴지는 그런 타입이 내추럴 체형에 좀 가깝습니다. 그리고 내추럴 타입 중에서는 마르거나 날씬하신 분들도 계시긴 한데 사실 몸매에 드라마틱한 굴곡이 없다라는 부분에서는 사실 살이 찌거나 빠지거나 상관없이 공통점이 있죠. 내추럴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소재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면, 내추럴 타입은 비교적 가공이 덜 된 천연 소재가 잘 어울리는 편이에요. 사실 소재가 결론적으로는 핏이랑 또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이 내추럴 타입은 세 가지 타입 중에서 오버핏이 가장 잘 어울리는 체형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몸매 라인이 드러나는 소재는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린넨 같은 것도 예시를 들면 가공이 곱게 되어 있는 그런 느낌보다는 약간은 거친 질감이 살아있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바스락거리는 소재라든지 혹은 데님이라든지 혹은 뭐 가죽이나 무스탕 그런 소재도 굉장히 잘 소화를 할 수가 있죠. 내추럴 타입은 이제 지금 트렌드인 오버핏이 가장 잘 어울리는 체형이에요. 그래서 어깨 라인이 너무 꼭 맞는 디자인보다는 어깨선이 약간 내려와 있는 그런 셔츠 혹은 니트를 고르실 때도 뭐 파인울이나 캐시미어 같은 섬세한 소재를 고르시는 것보다는 조금 루즈하고 bulky하게 짜져 있는, 거친 울로 되어 있는 그런 소재도 충분히 스타일리시하게 소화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내추럴 타입이신 분들이 특징이 어깨 라인이 완전 직각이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 되게 예쁘죠? 이 쇄골도 탁 나와 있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여름에 오프숄더 디자인을 입어도 굉장히 잘 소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추럴 타입은 이 자켓을 고르실 때도 패드가 있거나 혹은 여기 셔링이 있거나 이런 디테일이 있는 걸 선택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루즈하고 여유 있게 어깨 핏이 잡혀 있는 걸 고르셔야 각진 어깨를 부각시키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죠. 자, 하의로 내려와 보면 내추럴 타입이 골반 라인이 부각이 되거나 이렇게 벌어져 있거나 그런 체형은 아니에요. 그래서 가장 베스트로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 이 아이템은 와이드 팬츠예요. 이 와이드를 입으면 굉장히 키도 커 보이고 되게 스타일리시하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좀 탄탄한 소재의 와이드 팬츠를 추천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스커트를 고르실 때도 너무 얇은 소재, 실크 소재나 신축성이 강해서 몸매가 드러나는 그런 스타일을 고르시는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H라인으로 떨어지는 미디 길이나 롱 스커트가 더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이제 구조적인 디자인 있죠. 그러니까 뭐 양쪽이 커팅이 다르게 되어 있다라거나 혹은 사선 커팅이 되어 있거나 이런 구조적인 디자인도 이 내추럴 타입 입었을 때는 굉장히 소화를 잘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점프수트가 가장 잘 어울리는 체형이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내추럴 타입에 잘 어울리는 이 액세서리를 추천드리면, 내추럴 타입이 모두 그렇진 않은데 사실 키나 골격이 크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너무 이제 잔잔한 파인 주얼리나 혹은 이제 가늘게 디자인된 주얼리를 선택을 하시면 골격이 더 크게 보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부피감이 느껴지는 볼드한 액세서리, 그리고 스카프를 선택을 하실 때도 얇은 twilly보다는 약간은 좀 부피감이 느껴지는 머플러라든지 혹은 이제 까레 사이즈, 좀 큰 사이즈의 스카프를 두르시는 것이 훨씬 멋스러워요. 그리고 이제 가방을 고르실 때 제가 사실 웨이브나 스트레이트 타입을 설명할 때는 이제 가방에 대한 팁은 드리지 않았는데, 어, 이 모든 몸에 걸치는 액세서리, 뭐 주얼리나 뭐 시계나 가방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은 본인 체형에 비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내추럴 타입은 기본적으로 골격이 좀 크고 단단하기 때문에 스몰 백, 조그만한 이제 스몰 백보다는 미디움이나 라지 사이즈의 가방을 탁 걸쳤을 때 훨씬 더 멋스럽고 스타일리시하게 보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물건을 넣어야 모양이 잡히는 hobo bag 같은 이제 그런 스타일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내추럴 타입까지 스트레이트, 웨이브 총 세 가지 타입의 특징과 스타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 세 가지 타입 중에서 내 타입을 찾으신 분도 계실 거고, 아, 애매한데? 잘 모르겠는데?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아, 우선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제 모든 사람은 세 가지 타입에 똑 떨어지지는 않아요. 근데 세 가지 타입 중에서 가장 나와 비슷한 특징을 가진 체형이 내 타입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또 뭐 그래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부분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래서 제가 질문들을 종합을 해서 이제 골격진단 큐 앤 에이 영상에서 업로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체형에 대한 영상을 제가 쭉 업로드를 했는데, 예, 씨엘스쿨 보시면서 뭐 퍼스널 컬러도 좋고 혹은 뭐 체형도 좋고 나에 대해서 조금 더 아, 관심을 가지고 나를 좀 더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씨엘스쿨 십일 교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